오버롤 수상하신 거 축하드립니다.
아, 네, 고맙습니다.
네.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?
뭐 아직 실감은 안 나고요. 어, 이렇게 또 무대를 또 잘 꾸며주신 또 케이클래식 또 관계자 여러분들 또 너무 감사하고 또 무대도 좋았기 때문에 또 좋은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말씀 잘해주셨는데 다른 대회하고 K-클래식이 출전해 보셨을 때 좀 다른 점이 있어요?
어, 아무래도 뭐 진행도 어, 그렇게 잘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무대도 이제 좀 규모도 그렇고 뭐 조명도 그렇고 또 이제 선수들이 좀 몸을 이제 뽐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
네. 혹시 다음 목표가 있으신가요?
어, 저 다음 주도 또 시합 준비하고 있고 해가지고 어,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또 이번 또 좋은 성적을 또 계기로 해가지고 앞으로 또 더 좋은 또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케이클래식 화이팅!
예, 케이클래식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